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 형 기아 코나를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소형 SUV 시장에서 꾸준히 사랑받아온 코나가 2026년형으로 돌아오면서 디자인, 성능, 실내, 안전 사양, 그리고 가격까지 전반적으로 한층 더 진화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차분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 2026 기아 코나는 더욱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언어를 적용해 도심형 SUV 이미지를 확실히 각인시킵니다. 전면부에는 슬림하고 날카로운 LED 주간주행 등이 적용되어 한눈에 코나임을 알아볼 수 있으며 와이드한 그릴 디자인과 조화를 이루어 더욱 넓고 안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범퍼 라인은 입체적으로 다듬어져 스포티함과 견고함을 동시에 표현하고 있고 공기역학을 고려한 디테일이 곳곳에 반영되어 주행 효율까지 높였습니다. 측면부는 깔끔하면서도 역동적인 캐릭터 라인이 살아있어 정지 상태에서도 움직이는 듯한 인상을 주며 새롭게 디자인된 알로이 휠은 트림에 따라 다양한 스타일로 제공되어 개성을 강조합니다. 후면부 역시 간결하지만 세련된 LED tail lamp와 입체적인 테일게이트 디자인으로 마무리되어 전체적으로 완성도 높은 외관을 보여줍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 기아 코나는 다양한 powertrain 선택지를 제공해 운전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기본 가솔린 엔진은 일상주행에 충분한 출력과 부드러운 가속 성능을 제공하며 연비 효율 또한 개선되어 출퇴근이나 장거리 주행 모두 부담이 적습니다. 터보 엔진 모델은 보다 다이내믹한 주행을 원하는 분들에게 적합하며 즉각적인 반응성과 안정적인 고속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연료 효율과 정숙성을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로 도심 주행 시 전기 모터의 부드러운 움직임과 고속 주행 시 엔진의 안정적인 힘이 조화를 이룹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이전보다 더 정교하게 조율되어 노면의 잔진동을 효과적으로 걸러주며 코너링 시에도 차체의 흔들림을 최소화해 안정감을 높였습니다. 스티어링 반응 역시 자연스럽고 정확해 초보 운전자부터 숙련된 운전자까지 모두 만족할 만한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을 바탕으로 직관적인 버튼 배치와 대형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사용 편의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는 고해상도로 제공되어 주행 정보와 인포테인먼트 기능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 연동 기능도 강화되어 일상에서의 활용도가 높습니다. 소재 선택에서도 신경을 많이 쓴 모습이 보이는데 부드러운 촉감의 내장재와 세련된 컬러 조합이 어우러져 동급 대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앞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줄여주고 뒷좌석 역시 legroom과 헤드룸이 넉넉해 가족 단위 탑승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트렁크 공간 또한 실용적으로 설계되어 일상적인 쇼핑부터 여행, 레저 활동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 사양은 2026 기아 코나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적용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줄이고 사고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은 차량과 보행자, 자전거까지 인식해 위험 상황에서 자동으로 제동을 도와주며 차로 유지 보조와 차로 이탈 방지 기능은 고속도로와 일반 도로 모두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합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앞차와의 거리를 자동으로 조절해 장거리 주행 시 편안함을 제공하고 사각지대 충돌 방지 보조와 후측방 경고 시스템은 차선 변경이나 주차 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효과적으로 줄여줍니다. 여기에 다수의 에어백과 견고한 차체 구조가 더해져 탑승자의 안전을 한층 더 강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6 기아 코나는 합리적인 가격대를 유지하면서도 다양한 편의 및 안전 사양을 기본 또는 선택 옵션으로 제공해 높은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트림과 powertrain에 따라 가격 차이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동급 경쟁 모델 대비 경쟁력 있는 구성을 보여줍니다. 기본 트림만으로도 일상에 필요한 기능이 충분히 갖춰져 있으며 상위 트림으로 갈수록 첨단 기술과 고급 사양이 더해져 만족도를 높입니다. 연비 효율과 유지비 측면에서도 부담이 적어 첫 차를 고민하는 분들부터 실용적인 세컨드카를 찾는 분들까지 폭넓게 추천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지금까지 2026년 형 기아 코나에 대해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세련된 디자인, 균형 잡힌 성능, 쾌적한 실내, 풍부한 안전 사양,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두 갖춘 소형 SUV로서 많은 분들의 선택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자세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